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이런 말을 합니다. 그죠? 근데 나는 누구인가? 과연 나는 누구인가? 이 몸이 나인가? 아니면은 도대체 나는 누구인가? 왜 나는 누구인가를 알아야 되나? 이 몸은 나가 아닙니다. 나는 의식으로 존재하는 겁니다. 의식은 그냥 느낌인 것입니다. 의식은 그냥 느낌이지 의식은 좋고 나쁨은 없습니다. 좋고 나쁨이 있다는 것은 마음이죠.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 의식에서 생긴, 이 몸이 나라고 믿고 생긴 그 의식에서 살아가는 마음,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갈 때 생긴 마음, 이 몸에서 느끼는 그런 마음, 이게 마음이지, 이것은 마음이지 의식은 다른 느낌이에요. 의식은 좋고 나쁨이 없어요. 근데 이 몸을 중심으로 생긴 마음은 좋고 나쁨이 있죠. 내가 느끼고 싶은 것은 너무나 잘 느끼고 행복한 것도 있고 기분이 나쁜 것도 있고, 이게 분명히 뭔가가 마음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이게 몸으로 생긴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몸으로 생긴 마음이지만 좋고 나쁨이 없는 상태에서는 잘 느끼기 때문에 순환이 잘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좋고 나쁨의 의식이 생긴 거예요. 분별심. 그렇기 때문에 좋고 나쁨이 있는 그런 의식 상태이기 때문에 분명은 조-, 분명히 좋은 것은 나는 잘 받아들이지만은 내가 느끼고 싶지 않은 거, 내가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냥 무의식적으로 버린다는 거죠. 아주 본능적으로. 근데 이게 감정이라는 거예요. 몸으로 생긴 마음, 감정. 이것을 무의식적으로 계속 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감정과 마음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버린다 버린다 해도 이게 진짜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죠? 어, 근데 우리는 이것을 느낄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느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버린다고 하나? 이거는 느낌으로 알거든요. 그냥 뭐 물질이면은 내가 버렸다 이렇게 알 수도 있겠지만은 이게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느낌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을 느낄 줄을 알아야 된다.
거부하는 게 그냥 이것을 밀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거부하고 받아들이고 이게 느낌으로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이게 느낌이라고요. 근데 의식은 의식이고 감정은 감정인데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의식은 분별하는 의식이기 때문에 그냥 모든 것을 분별심으로 판단을 해버린다는 거죠. 근데 이 분별심이 깨졌을 때 그냥 좋고 나쁨이 없는 그냥 의식으로 존재한다. 이것은 그냥 느낌이다. 좋고 나쁨이 없다. 무엇을 보고 판단하는 기준이 아니다. 그냥 느낌이다. 의식으로 존재한다. 의식이 뭔지 알, 우리가 알잖아요. 의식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항상 내가 의식을 어디에 집중을 하고 뭔가를 딱, 어, 내가 의자에 앉아 있을 때도 그 의식을 배에다가 다 힘을 주고 의식을 배에 힘을 주고 거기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자세가 다 발라집니다. 그죠? 그냥 그런 의식은 그냥 느낌인 거예요. 의식이 내가 집중이 안 돼가 있으면은 정말 자세가 막 흐트러지고 그냥 자기 멋대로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의식을 딱 중심을 잡아버리면은 모든 게 딱 교정이 되고 중심이 잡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게 의식이라고. 그냥 이 의식이 진짜 나라고요. 근데 우리는 이 몸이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 이 마음에서 이 몸이 나라고 믿고 있는 그 마음이 나라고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죠. 근데 이 마음이 다 허상이다. 이것은 몸을 중심으로 생긴 마음이고 마음 에너지다. 진짜 이 몸을 움직이는 것은 의식이다. 그래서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 마음은 정해져 있죠. 깜빡였다가 사라지는 그런 삶이죠. 이게 우리의 인간의 삶을 기준으로 봤을 때 백세 인생이에요. 이것은 진짜 삶이 아닌 거죠. 깜빡였다가 사라지는 삶이기 때문에 이것은 진짜가 아니다. 본성이 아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된다. 이 몸에 갇혀있는 이 마음에서 깨어나야 된다. 마음이라는 것은 이 몸을 중심으로 생긴 마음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내가 알아차림과 인정이 됐을 때 이 마음 에너지는 나갑니다. 치유가 돼서 나갑니다. 그러면은 나라고 믿고 살아가는 그 나는 소멸이 되는 거죠. 소멸이 됐을 때 나는 이 마음이 깨지고 마음 에너지가 다 치유가 돼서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여기에서 해탈을 하는 거죠. 이 마음, 이 마음의 감옥, 마음의 지옥, 분별심에 갇혀있는 이 의식에서 깨어나서 본성으로 회귀한다. 이 본성은 그냥 의식이고 느낌이고 그냥 나는 의식으로 존재한다. 그러면은 이 몸은 어떻게 되나? 본성의 도구가 된다. 의식의 도구로서 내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나는 분명히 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몸은 나가 하는 게 없습니다. 이 몸이 하는 것은 없습니다. 이 몸이 한다고 믿고 있는 것은 다 착각이고 망상이고 허상이죠. 이 몸이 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의식에 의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깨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에서 깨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허상을 잡고 살아갑니까? 이제는 깨어날 때가 됐는데, 지금까지는 그렇게 살아왔다 할지라도 이제는 그 꿈에서, 그 꿈에서 꿈을 꾸는 그런 삶에서 깨어나야 된다. 그 때가 왔기 때문에 깨어나야 되는 거죠. 알아차림과 인정과 받아들이면은 나는 분명히 깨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의식이 모든 것입니다. 이 의식은 완벽함이고 여기에서 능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있고 치유 능력이 있습니다. 이 몸이 살아갈 때는 나가 해야 되는 거고, 이 몸은 늙고 싶지 않아도 늙어가고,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는 나가 움직여야 되지만, 이 몸이 움직여야 되지만, 의식이 나라는 것을 알 때는 완전히 달라지는 삶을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이 몸은 의식에게 내어 맡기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삶인 것입니다. 이것이 본성의 삶인 것입니다.